안녕하세요. 농부아빠TV 백명호아피 농장입니다. 자, 제가 오프닝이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멘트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한 보름 전에 고구마 밭을 만들었었는데 그 만들어 놓은 밭이 지금 현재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고구마 순을 어떻게 심는지 그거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한 보름 전쯤에 만들어 놓은 고구마 밭입니다. 그때 영상에서 고구마 밭은 어떻게 만드는지 요걸 보여드렸었고, 그때 비가 온 다음 날 요 두둑을 싹 만들어 놨고요. 지금 현재는 자, 이런 식으로 땅이 좀 많이 말라 있는 상태입니다. 토양은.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고구마 밭을 만들게 되면은 이 안에 수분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당장 비가 오지 않으면은 고구마를 말려 죽이기 딱 좋습니다. 그래서 비 온 이후에 두둑을 싹 만들어 준 거였어요. 지금 여기를 한번 열어보면은 이 안에는 어떤가? 자,
구독과 좋아요.
자, 자, 이렇게 촉촉하죠? 예, 위에는 이제 안에 있던 수분이 이 비닐에 의해서 증발이 돼서 날아가지 못하고 이 안에는 이렇게 수분이 충분히 보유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이제 고구마를 심어 주면은 굳이 비가 오지 않더라도 충분히 고구마를 죽이지 않고 말려 죽이지 않고 이렇게 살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상태에서 이제 두둑을 만들어 놓느냐, 요거에 따라서 자, 고구마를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요게 조금 갈리는데 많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고구마는 어떻게 심냐, 제가 일단 어떻게 심으면 좋은지 제가 여기서 한번 살짝 만져 가지고, 물론 이 상태에서 심는 거지만 어떻게 심겨지는지 그거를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요거를 살짝 단면을 만들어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자, 고구마가 어떻게 심겨져야 되는지 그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건데요. 자, 이렇게 고구마가 있을 때, 자, 요 녀석을 활용해서 이쪽에서 이렇게 찔러 넣는 겁니다. 찔러 넣으면서 이렇게 심기게 되겠죠? 근데 이게 땅속으로 심겼을 때, 자, 요런 식으로 심겨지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끝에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장점이 있죠? 요 녀석만 밖으로 딱 나올 수 있게끔, 그래서 이 밑에 있는 마디들이 이 땅, 땅속으로 다 들어가고 여기 생장점만 이렇게 나오도록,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수평이 되도록, 자, 이런 식으로 쫙 수평이 되도록 이렇게 심어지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자, 다시 원상복귀를 해서 자, 고구마 두둑 있을 때 자, 들어갑니다. 여기서 딱 들어간다 치면은 찔러서 이런 식으로 쑥 끝까지 싹 집어주고, 자, 얘랑 같이 얘랑 같이 들어갔다가 얘가 빠져나왔기 때문에 그대로 두면은 지금 요 녀석만의 공간이 고구마 순으로 공간이 이렇게 비게 됩니다. 요게 잘 무너져서 딱 이 고구마 순을 흙에 딱 밀착이 되면 좋은데, 그렇지 못한 경우는 이 속안으로 공기가 계속 유입이 되면서 또 마르고 얘가 활착이 부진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요거를 이렇게 뺀 상태에서 한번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쭉 심어 가겠죠. 그 다음에 심으면서 해도 되고, 자, 흙을 한 뭉탱이 정도 짚고 구멍이 났던 자리를 싹 요렇게 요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얘가 한 이쯤까지 들어왔죠. 그러면은 이 다음 것은 요 끝나는 지점에서 시작해서 자, 요런 식으로 싹 해서 눌러주고 흙 한 줌 딱 놓고, 자, 요런 식으로 쭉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고구마순을 이렇게 한 줌 정도 잡고요. 딱 놓고 놓으면서 쭉 들어가죠. 딱 들어가서 놓고, 흙은 막판 이 덮어주는 거는 또 따로 해주는 게 편하긴 합니다. 그래서 또 잡고 쭉 들어가고 쭉, 자, 요런 식으로 쭉 심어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고구마 쭉 심으면서 영상은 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과 안 돼요!